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의 트리블로입니다. 12월 27일 소오콘의 대표적인 재화 파밍 컨텐츠인 탐험의 여정이 개시되고 그 후로 15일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아직 20일이나 더 남아있는데 남은 기간 동안 무엇을 해야 하며 어떻게 해야 탐험의 여정을 잘 마무리 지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함께 자원 수급 효율을 따져가며 필요한 자원들을 얼마나 수급해야 할지 같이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나누었으면 하는 취지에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탐험의 여정은 모닥불 수다타임과 역경의 탑, 저녁 추전과 레이드와 더불어 전용 장비를 얻을 수 있는 재화인 별의 파편의 대표적인 수급처입니다. 그 외 인연 등불을 다수 제공하며 기타 필요한 플래티넘 재화를 수급할 수 있는 훌륭한 이벤트입니다. 한국 서버가 개시되고 현재까지 오면서 24년 10월, 24년 12월, 25년 4월, 25년 9월에 이어 25년 12월까지 해서 다섯 번째로 진행되고 있는데 통상 3주간 진행해왔으나 유독 이번에 진행되는 탐험이 5주간으로 유독 기간이 길어서 여유있는 재화 수급을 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미 2주간 진행된 컨텐츠이기 때문에 잡설은 여기까지 하고 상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구입해야 될 것은 랜덤 전설 방어구 상자입니다. 소오콘 게임 특성상 방어구가 매우 귀하기 때문입니다. 장비 시련에서 매일 얻을 수 있는 무기와 달리 마땅한 수급처가 따로 존재하지 않고 몇몇 특정 컨텐츠의 보상인데 간헐적으로 지급할 뿐만 아니라 그 수량도 매우 적기 때문입니다. 조금이라도 게임을 오래 해보신 분은 거두절미하고 이것부터 구입하셨을 것입니다. 다음은 랜덤 전설 무기 상자인데 무기는 장비 시련에서 매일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비교를 하자면 5단계 난이도에서 탐험코인을 수급했을 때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스태미너 25만큼의 탐험코인을 소모하면 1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즉, 장비 시련에 대입해보면 40 스태미너를 소모하면 1.6개의 전설 무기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므로 최소 2개 이상을 얻을 수 있는 11단계를 클리어하신 분에게는 살 이유가 없는 아이템이 됩니다. 반대로 전설 무기가 흔치 않은 뉴비분들에게는 구매의 이유가 충분하기 때문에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랜덤 전설 타로는 같은 식으로 계산했을 때 효율이 괜찮습니다. 타로의 자취만큼인 40 스태미너만큼의 탐험 코인을 쓰면 3.2개가 수급이 됩니다. 이건 고급 보상으로 받았을 때 두세 개를 받는데 그보다 많이 주니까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한 수량이 적은 품목은 특정 품목을 제외하고 모두 효율이 좋습니다. 다음인 제한 수량이 10개인 무명의 재능 재료도 역시 효율이 좋습니다. 무별의 시련만큼 40 스태미너를 쓴다면 별의 보석을 4.8개를 수급할 수 있으므로 통상 고급 보상에서 3개 정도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보다 가성비가 좋습니다. 다음, 다양한 희귀도라고 했지만 사실상 전설의 샤이닝 메탈입니다.
역시 제작 시련만큼 30 스태미너를 쓴다면 전설의 샤이닝 메탈을 3.6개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고급 보상으로 두세 개를 얻는 것보다 나은 효율을 보입니다. 다음 클래스 엠블렘도 같은 방법으로 진급 시련만큼 20의 스태미너를 사용한다면 플래티넘 엠블렘을 3.2개 수급할 수 있습니다. 고급 보상으로는 통상 대체로 2개, 적으면 1개가 나오는데 그보다 나은 효율을 보이는 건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 전설 각인 상자 역시 제작 시련만큼 30의 스태미너를 쓴다면 2.4개를 획득할 수 있고 이 역시 효율이 매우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량 제한이 적은 품목들을 다뤘는데 이후부터는 수량 제한이 많은 품목들을 보겠습니다. 수량 제한이 99개인 재화들은 각각의 컨텐츠만큼 스태미너를 사용하면 전설 샤이닝 메탈은 2.4개, 플래티넘 엠블렘은 1.91개, 별의 보석은 2.4개, 각인 상자는 3.6개를 획득할 수 있으며 이는 고급 보상에 거의 근접하는 개수로 대량 수급을 원하는 사람은 특히 모두 구입해도 괜찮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별가루, 타로 결정정수, 샤이닝 파우더, 경험치같이 제한 수량이 없는 품목은 중요도가 낮기 때문에 굳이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오늘의 주인공인 낙원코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낙원코인, 쓸 때는 너무너무너무 많고 앞으로 더 많아집니다. 현재는 개척 재능에서 4에서 5일에 한 번씩 70에서 80만 정도 들어가고 각인을 6개씩 할 때마다 18만씩 들며 재료 합성에서 엄청난 코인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루카마르 픽업 이후에 추가 재능 트리가 열리게 되면 재능 하나 찍는데 30만씩 들기도 하고 개척 재능도 개당 28만씩 들고 여전히 각인과 재료 합성에 엄청난 코인이 꾸준히 사용이 됩니다. 코인이 남는다는 건 무언가를 안 했을 확률이 높은 것이죠. 그러나 가장 큰 문제는 수급처가 따로 없습니다. 모든 컨텐츠에서 소량씩은 얻을 수 있지만 코인을 대량으로 얻을 만한 컨텐츠는 탐험의 여정을 제외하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낙원코인은 이벤트나 상점에서 해서 지급하거나 교환이 가능하지만 그 수량이 제한적이거나 교환비가 너무너무너무 낮습니다. 1스태미너에 대비해서 얻을 수 있는 코인이 1000도 되지 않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하지만 탐험의 여정은 1스태미너를 넣으면 1000코인도 주지 않던 다른 컨텐츠와 달리 무려 1스태미너당 1만의 낙원코인을 제공합니다. 120 스태미너를 넣으면 120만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나 이번 탐험의 여정은 기간이 5주로 매우 길어서 낙원코인을 많이 모을 좋은 기회라고 여겨지기 때문에 앞으로 열릴 재능트리 확장을 대비하고 개척 재능에 지속적으로 소모될 코인을 확보하고자 꾸준히 낙원코인을 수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탐험의 여정이 도래하는 주기가 3개월에서 5개월 사이가 되기 때문에 한번 벌어놓은 코인을 3개월에서 5개월 동안 사용해야 하므로 필요량이 매우 많습니다. 모든 컨텐츠에 코인을 제약 없이 사용하려면 5천만 코인은 모자랐고 8천만 코인은 아슬아슬하며 1억 코인은 있어야 여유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여 저는 모아 모아 1억 코인을 넘기고 2억 코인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얼마만큼 모을 수 있는지를 확인해보고자 남은 기간 동안 코인 사용을 극도로 자제하고 코인만 수집할 생각으로 모으는 중인데 아마도 2억 코인은 달성할 것 같습니다. 그 후 쓰지 못했던 코인을 사용할 생각인데 그동안 밀린 사용처가 많다 보니 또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요약하자면 탐험의 여정은 기본적으로 좋은 재화 파밍처이며 수량 제한이 있는 모든 재화가 가성비가 좋고 그 중에 특히 낙원 코인의 유일무이한 수급처이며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라는 점에 더 주안점을 두어야 하겠습니다. 하여 이번 영상을 정리하도록 하며 탐험의 여정이 남은 기간이 대략 3주쯤 되는데 3주면 웬만한 탐험의 여정의 진행기간만큼이 되므로 많은 시간임을 감안하여 남은 재료 파밍에 차질이 없으시길 바라옵고 특히 낙원 코인은 어느 정도 수급하여 대만 서버에서의 저처럼 코인이 없어서 재능을 못 찍는 불상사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코인은 정말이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잔소리 같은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의 트리블로였습니다.